오늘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부활신앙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신앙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아주 간단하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분명하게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는다. 이게 첫 번째 부활신앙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을 나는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나 역시 마지막 날 나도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할 것을, 다시 살 것을 믿습니다. 예수 부활을 믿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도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부활신앙의 두 번째 내용입니다. 세 번째 부활신앙이 무엇이냐고 질문한다면 세 번째는 뭐냐면 부활을 믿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나의 삶의 내용이 달라졌습니다, 다릅니다를 고백하는 것이 세 번째 부활신앙입니다. 부활신앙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나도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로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부활신앙은 다 죽은 다음에만, 그냥 편한 표현으로 하면 써먹는 신앙이에요. 죽은 다음에나 필요한 내용들이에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부활신앙은 죽은 다음에 부활하고 죽은 다음에 천국 가고 하는 것에만 언급되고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믿기 때문에, 부활을 믿기 때문에 이 땅에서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내용, 근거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수를 믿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고 믿는다면 저는 자유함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예수를 믿고 갖는 첫 번째 복됨이 뭐냐? 자유함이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와 죽음과 마귀로부터 우리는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내가 처한 크고 작은 문제로부터, 우리 주위에서 나를 힘들게 하며 나를 흔드는 사람들로부터, 세상의 유행과 세상의 가치관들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힘, 능력, 원리가 어디 있냐면 예수의 부활을 믿는 그 믿음과 고백 속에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자유함은 죄와 죽음과 마귀로부터의 자유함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겪는 크고 작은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자유로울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의 원리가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읽기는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두 절 읽었지만 여러분이 빌립보서 일 장 전체를 읽으면 거기서 세 가지 자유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자유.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지금 처해 있는 환경, 내가 지금 머물고 있는 삶의 자유로부터의 자리, 자유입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왜 감옥에 있어요? 예수 증거했다는 이유가 감옥에 갇힌 이유입니다. 사도 바울은 열정의 사람이죠. 뜨거운 복음의 사람입니다. 세계가 좁아. 그쵸? 세계가 좁아. 얼마나 이 동네 저 동네 이 나라 저 나라 다니면서 말씀을 증거하는지 세상이 좁을 정도로 열심과 열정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지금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기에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감옥에 갇혔어. 한 거라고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열심이 문제라면 문제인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이 사람은 감옥에 있으면서 원망과 불평이 아주 그냥 넘쳐야만 정상일 것입니다. 근데 오늘 빌립보서 일 장을 보면 이 사람 속에 넘치는 것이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도리어 감사와 기도가 넘치고 있습니다. 일 장 삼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억울하게 감옥에 있는데 지금 이 사람은 뭐라고 있는 거예요? 세 가지 단어를 써요. 감사, 기쁨, 기도. 야, 신기하죠. 말이 안 되는 자리에 있는데 이 사람 속에 나타나는 것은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기도고 감사고 기쁨이에요. 기도를 하는데 누가 기도를 해야 돼요? 바깥에 있는 성도들이 감옥 안에 있는 바울을 위해서 하나님, 바울 성도 낙심하지 않도록, 절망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잖아요. 근데 반대로 감옥 안에 있는 바울이 바깥에 있는 성도들을 걱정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저는 예수 믿는 영광과 복이 뭐냐고 묻는다면 예수 믿고 집이 커졌어요, 이런 게 아니고요, 이런 차원의 삶을 살게 됐어요. 우리가 꼭 감옥에 갇히지 않아도 우리 삶 속에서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 문제와 사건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있고 기도가 있고 기쁨이 있는, 세상 사람들이 감히 흉내낼 수 없는 차원이 다른 삶이 부활의 능력을 믿는 자에게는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나 빨리 감옥에서 건져내 주세요. 그럼 다시 한번 복음 열심히 전할게요, 하나님. 우리 그런 거 하잖아요. 이번 일만 잘 되면. 예? 여러분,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를 텐데 허정강이라는 배우 잘 모르죠. 허준호라는 배우 아버지인데 우리 어렸을 때 유명한 영화 대사가 있어요. 이번 일만 잘 되면, 인천 항구에 배 들어오면 다이아몬드 반지가 문제가 아닌데, 뭐 이런 대사가 있어요. 전혀 감동하지 않는 이 <laughs> 우리는 꼭 이번 일만 잘 되면, 하나님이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나를 감옥에서 건져내 주시면, 이게 항상 우리 기도 제목이잖아요. 뭐뭐 하시면 뭐뭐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감옥에서 건져내시면 옛날보다 더 뜨겁게 복음 전할게요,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건져내시면 복음 열심히 전할게요 라고 하지 않고 감옥 안에 있는 사람에게 복음 전합니다. 면회하러 오는 사람에게 복음 전합니다. 자기를 지키고 있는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지금보다 더 좋은 자리를, 좋은 형편을 만들어주시면 무엇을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내가 처한 말도 안 되는 자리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 그 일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를 알기를 원하노라. 감옥에 있는데 새로운 차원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재판을 하니까 어떤 문제가 있어요? 왕을 만날 수 있잖아요. 로마의 귀족들을 만날 수 있잖아요. 재판을 안 했으면 일반 사람적인 사람이 왕을 어디서 만나고 수없이 많은 귀족들을 어디서 만나. 우린 이렇게 고백하지 않는데 바울은 자기가 감옥에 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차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됐대요. 온 수비대 안에 복음을 전했는데 온 수비대는 왕의 이, 이, 이 친위 부대입니다. 로마의 귀족의 자제 중에서 최고의 엘리트들만 뽑은 젊은 청년들이에요. 로마의 다음 세대를 이끌 사람들이야. 근데 그 사람들이 자기를 지키고 있어. 로마의 최고의 엘리트들을 내가 어떻게 만나겠는가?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만나지.
우리는 안 된다, 힘들다, 어렵다, 괴롭다, 답답하다, 그것만 들여다보는데 바울은 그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감사할 수 있는 건 뭔지, 기도할 수 있는 건 뭐지, 감, 기뻐할 수 있는 건 뭐지, 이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헌신할 수 있는 건 뭐지, 그거를 찾아서 그거를 열심 내고 있어요. 원망하는 대신에, 불평하는 대신에. 그래서 이 빌립보서를 읽어보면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감옥 안에 있죠. 근데 바울이 계속 고백하는 게 있습니다. 나는 예수 안에 있습니다. 나는 예수 안에 있습니다. 사람들 눈에는 감옥 안에 있는 바울을 봐요. 근데 바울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신을 봐요. 그래서 빌립보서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전혀 다른 차원에서 자신을 바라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크고 작은 문제, 사건에, 생각할 수 없는 환경에 던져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면 전혀 다른 차원에서 내 삶의 자리를 바라보며 그 속에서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빌립보서 일 장에서 두 번째 나타나는 부활을 믿는 자의 놀라운 다름은 뭐냐면 사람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자, 바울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워낙 대단한 사람이 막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니까 거기에 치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눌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바울이 감옥에 갇혔어. 그러니까 야, 절호의 찬스가 왔다. 우리도 바울 대신에 좀 열심히 뛰어서 복음을 전한다가 아니라 우리도 좀 높아져 보자. 우리도 좀 알려보자. 우리도 사람들 앞에서 좀 얼굴 좀 세워보자. 이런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열심히 내면 바울, 감옥 안에 있는 바울이 얼마나 속이 뒤집어질까. 그 선하지 않은 의도로 열심히 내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근데 바울은 그들의 행동하는 것과 그들의 마음 푸는 것이 옳지 않음을 압니다. 그것을 인정하지는 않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런 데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그들이 어떤 이유로 예수를 증거하든지 증거하는 내용은 봐라. 쉽게 말하면 십자가를 증거하는데 그 내용은 봐라.
갈라디아에서 보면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죠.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다른 예수, 다른 십자가, 다른 믿음, 다른 은혜를 증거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강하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 시기와 질투를 위해서 열심히 내는 사람들이 있어. 동기가 선하지 않은 것은 알아. 근데 그들이 허튼 복음을 전하진 않고 잘못된 복음을 증거하지 않기 때문에 바울은 그것 때문에 내 속이 뒤집어지던, 나를 공격하던, 나를 깔아뭉개기 위해서 그들이 열심히 내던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것은 그들이 바른 복음을 증거하기 때문에 나는 그것만 갖고도 충분히 만족하고 그것만 갖고도 나는 감사할 수 있어. 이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들은 나의 매임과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라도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그들의 동기는 아름답지 않지만 그러나 그들이 예수를 증거하는 것에 열심 낸다면 그것만 갖고도 나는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우리는 살면서 의외로 사람의 판단에 대해서 너무 병적으로 예민합니다. 사람의 눈에 대해서, 눈에 따라 우리 마음이, 우리 감정이 너무 쉽게 요동합니다. 근데 바울은 나의 중심을 하나님이 아시니까, 나의 중심을 하나님이 아시니까 사람이 뭐라고 하느냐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향한 바라보는 하나님의 반응, 그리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 거기에만 초점을 맞추게 되는 거예요. 내가 높아지느냐 낮아지느냐, 사람들이 나에게 박수를 치느냐 나를 무시하느냐 나를 오해하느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지만 내 중심을 보시고 또 중심을 아시며 그 중심을 판단하는 하나님이 계시니 거기에다가 맡기고 그런 거에 나는 연연하지 않으리라.
두 번째 자유입니다. 바울은 오늘 빌립보서 일 장에서 세 번째 자유를 얘기하는데 그것은 바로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느냐 죽느냐, 이게 삶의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지. 오래 살 수도 있고 늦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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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찍 죽을 수도 있지. 근데 바울은 그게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서 더 오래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이 땅에서 더 하나님을 더 오래 섬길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고, 하나님이 언제든지 나를 부르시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사니까 좋고, 사느냐 죽느냐 어느 게 좋으냐, 바울은 어느 게 좋으냐가 아니라 다 좋다는 거예요. 이 땅에 있으면 내 인생 하나님께 더 헌신하고 더 많이 충성할 수 있어서 좋고, 하나님이 언제든지 부르시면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니 좋고. 그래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더 좋은 일이나, 빨리 천국 가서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더 좋지만, 그렇게 하고 싶지만 내가 육신에 있는 동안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이 땅 육신을 입고 더 있다면 더 성도들 섬기고 열심히 복음 전하고 그러니 좋다. 더 좋은 게 있다면 뭐냐? 천국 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게 최고 좋은 거지. 그렇지만 이 땅에서 더 살게 하시면 더 많이 헌신하고 충성에 있어서 그것도 감사하지. 이런 사람을 히브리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런 사람을 세상이 절대로 이길 수 없느니라, 감당할 수 없느니라. 저는 예수 믿는 것은 누누이 강조하지만 천국 가는 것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믿기 때문에 이 땅에서 다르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다름 중에 하나가 오늘 세 가지 자유입니다. 환경으로부터, 사람으로부터, 죽느냐 사느냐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입니다. 부활신앙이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을 믿는 것이 아니라 부활을 믿고 영원한 천국을 믿기 때문에 이 땅에서 다른 내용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다른 내용. 그 다름이 무엇이냐? 그 중에 하나는 자유함이라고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부활을 믿는다면 이런 자유함 속에서 이 땅에서 산다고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삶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다양한 그 자유함의 그 복됨과 유익과 영광과 특권과 깊이를 맛보며 그리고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드리겠습니다.